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도 반갑습니다. 열심히 으쌰으쌰해서 복습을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자, 오늘 이 번인데요. 자, 이 번은 좀 단어들이 많아서 단어부터 좀 해야 돼요, 여러분들. 기억나네요, 수업 시간 했던 거. 자, obvious, 분명한, party, 당, 정당. 우리 노는 파티 아니라 그랬습니다. Nationalism, 민족주의, Civil War, 내전. 그 영화로도 있었죠. Civil War 해가지고 이제 Strife, 싸움, 다툼, Endeavor. 어, 운동선수가 너무 열심히 운동해서 인대가 붙도록 이제 운동을 노력했는 거예요. 인대 부어, 인대 부어, endeavor. 그 다음에 instill, 자, 주입하다는 뜻인데 지식이 안에, in 안에, still 가만히 있도록 주입하는 것, 계속 넣어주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impartial인데 part를 생각하면 부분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partial 형용사, 부분적인, 편향적인, 앞에 im이 붙어서 반대, 그래서 치우치지 않는 공정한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inquiry, 탐구, 연구, 질문. 그 다음에 judge something on one's merits, 옳고 그름에 따라서 무엇을 판단하다. Merits 하면은 옳고 그름이라는 뜻입니다. 장, 장점 외에 그런 뜻도 있습니다. 복수형을 했을 때. 그 다음에 be on one's guard against, 뭐 뭐 하지 않도록 경계하다, 가드를 세우다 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State, 진술하다, ment, 진술. At one's face value, 액면 그대로, 얼굴 가치, 얼굴값 그대로 보이는 대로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flatter, 아첨하다. Flat 하면 이제 나, 납작한, 낮은 이런 뜻이죠. 그래서 납작한 터에서 엎드려 가지고 아첨하다, 이렇게 그림을 떠올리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prejudice, pre 미리, judge, 요거는 judge의 어원인데요. 그래서 미리 판단하는 거죠. 그래서 선입견, 편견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mob, 군중, official, 관리, 공무원. 그 다음에 virtue, 무슨 뜻입니까? 덕목, 미덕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consist of는 구성하다, consist in은 존재하다, consist with는 양립 일치하다는 뜻입니다. 지문에서는 in이 나왔기 때문에 무엇에 있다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readiness, 기꺼이 하는 마음. 그 다음에 do justice to, 정의를 행하다, 누구에게, 뭐, 뭐 무엇에게 공평하게 대하다는 뜻이고요. Controversy, 논쟁, con, 함께, trouble을 일으켰지. 의견이 안 맞아가지고 함께 트러블이 났어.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욕이 나왔지. C, con, 함께, trouble, C. 이렇게 논쟁이라는 뜻입니다.
자, 근데 원래는 어원을 보면 tro 하면 to의 뜻이고 vert 하면 돌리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바깥으로 돌리니까 외향적 extrovert, 안쪽으로 돌리니까 introvert, 내향, 내향적인 사람이 되겠죠. 그 다음에 investigation 조사, inconvenient, in 반대말이죠. 편리한의 반대말, 불편한. Resentment 분노라는 뜻인데 외워보면 present를 선물을 다시 re 보내서 sent. 그럼 어떻게 돼? 화가 나지. 분노. Resent. 바, 발음은 resent입니다. 그 다음에 lend oneself to, 자기 자신을 어디에 to 이하에 lend 빌려주다는 뜻이죠. 직역하면. 그래서 어디에 가담하다는 뜻입니다. 가담. 그 다음에 honest가 솔직한 이라는 뜻이죠. Honesty 맞죠? So 그죠? 알죠? <laughs> 자, 그래서 부, 반대말 dis가 붙어서 부정한이라는 뜻입니다. Demonstrate 알죠? 입증하다. 그래서 demonstrable 입증 가능한. 자, 이런 단어들이 있었다 이거예요. 자, 여기서 어, 답을 찾는 데 있어서는 여러분들 주장이니까 뭐 어떤 걸 잘 봐야 된다겠습니까? 역접이라든지 should라든지 이런 거 잘 봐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이 글에서도 보시면 should 셋째 줄에 보이죠? Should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should가 보이고 있고요. Should가 많습니다. 자, 근데 큰 틀에서 보시면 셋째 줄에 It should be the business of teachers. 자, 그것은 선생님의 일이다. 뭐 하는 것이? 자, 뭡니까? Party. 자, 정당의 다툼에서 벗어나는 것. 즉, 당파 싸움에서 벗어나는 것. 그리고 endeavor. 자, 노력하는 것. 뭐 하도록? 어, instill into the young. 자, 젊은이들에게 주입시켜주는 것. 무엇을? The habit of impartial inquiry. 자, 그래서 어, 공정한 그러한 탐구의 습관을 학생들에게, 어, 젊은이들에게 주입시켜 주려고 노력하는 것이 선생님이 해야 할 일이다. 그죠? 그래서 선생님은 중립 자세를 유지하고 공, 공정하게 탐구하는 자세를 가르쳐 줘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밑에 줄에도 보시면 guarded against accepting one-sided statement. 한쪽으로 치우친 진술에 대해서 경계하도록 이렇게 또 가르쳐야 되겠죠. 자, 그리고 선생님은 his professional virtue, 덕목은 뭐다? Consist in, 있다. 어디에? Readiness to do justice to all sides. 자, 모든 측면에, 모든 파에, 모든 부분에, 이제 모든 부분에 대해서 어, 뭐 공평하게, 기꺼이 공평하게 대하는 데 선생님의 덕목이 있다.
그렇죠? 공평한 자세. 그래서 여기서 dispassionate, 공평한 이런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을 봤을 때 답이 뭐겠습니까? 특정 정치적 입장에 치우쳐서는 안 된다는 거죠. 유권자 교육 아니고 정치적 견해 규제가 필요하다 이런 말 없고 정치적 민주주의 국가에 당연하다 이런 말 자체가 없습니다. 유권자에게 적극적으로 귀 기울여야 된다 말만 맞는 거지, 맞죠? 내용은 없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해석해 볼게요. 자, 이 번 좀 깁니다. 여러분들 잘 봐야 돼요. 엄청 어려워요. 자, it is obvious. 자, 체크하면서 할게요. 자, it is obvious. 자, 분명하다. that 이하가 가주어, that 진주어죠. 자, 뭐가 분명한데요? Organized party spirit. 조직화된 당파심이 uh, is one of the greatest dangers of our time. 자, 우리 시대에 있어서 가장 큰 위험들 중 one, 하나이다. 그지? 이러한 것은 분명하다는 거죠. 자, in the form of nationalism, 뭡니까? 국가주의, 국수주의의 form, 형태에서 it, 조직화된 당파심은 말이죠. Leads to, 이끕니다. Wars between nations, 나라들 간의 전쟁을 이끕니다. 그리고 in other forms, 다른 형태로는, 국수주의 말고 다른 형태로는 it leads to civil war. 다른 형태 뭐가 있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종교 전쟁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내전을 이끌기도 한다. 그죠? 자, 이렇게 파가 갈릴 경우에 이런 음, 갈등이 일어난다는 건데, 그러니까 선생님은 뭐 어떤 걸 해야 돼? It should, should 들어갔습니다. It should be the business of teacher. 선생님의 일이다. 가주어 it, 진주어 to 하는 것이. 자, 진주어 to 하는 건데 병렬로 and 다음에 또 to endeavor. to는 생략되었죠. Stand하고 endeavor 하는 것이 선생님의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자, 뭐 하고 뭐 하는 거. 자, stand outside the strife of parties. 자, 외부에, 외부에 서는 것. 무엇의? 당파 간의 싸움, 당파 싸움의 밖에 서는 것, 즉 당파 싸움에서 벗어나는 것. 그렇지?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것. 그리고 또 많은 것, to endeavor. 자, 노력하다라는 동사의 뜻이죠. Endeavor to 뭐 하도록 노력하는 것이 선생님의 일이다. Instill into the young the habit of impartial inquiry. 자, 이것도 잘 봐야 되는데요. Instill 용법을 봐야 됩니다. 자, instill은 instill A into B. 어떠한 정보를 대상에게 주입하다는 뜻으로. 자, 근데 정보의 목적어가 길 경우에는 뒤로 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뒤로 뺀 형태가 되겠죠.
자, 그래서 보시면 instill into the young, the 플러스 형용사, 뭐 많은 사람들. 자, 젊은이들에게 무엇을? The habit of impartial inquiry, 공정한 탐구의 습관을 주입하도록 노력해야 하는 것이 선생님 일이다. 뭐 하면서? 완전한 문장 나오고 콤마죠. 자, 분사구문 뭐뭐 하면서. 자, leading them. 여기 때도 보시면 leading them 다 하고 lead의 오형식으로 써가지고 목적 보어 자리가 to judge랑 and 다음에 to be 이렇게 병렬이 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목적 보어 한 개, 목적 보어 두 개. 자, 그래서 어, 젊은이들을 이끌면서 뭐 하도록? Judge issues on their merits. 자, 그래서 그런 문제들이 올 merits, 옳고 그름이랬죠. 옳고 그름에 따라서 judge, 판단하도록 이끌면서 그리고 또 뭐 하면서? 자, 어, to be on their guard. 자, 젊은이들, 젊은이들이 경계를 하도록 이끌면서 뭐에 대해서? About accepting one-sided statement. 한, 한쪽으로 치우친 진술을 받아들이는 데 대해서 젊은이들에게 경계를 하도록 이끄는 것, 이끌면서 이렇게 되겠죠. 여기까지 분사구문. 자, 쉽지 않죠? 자, the teacher should not be expected. 자, 교사들은 예상, 어, 예측되어서는 안 된다. 뭐 하도록? 뭐뭐 해서는 안 된다 이 말이야. Not expected니까 결국 뭐 해서는 안 된다. 어, flatter the prejudices. 자, 선입견을 flatter, 선입견에 아첨해서는 안 된다. 여기서는 이제 치우쳐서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맨. 무엇의 선입견에? Either A or B. 자, 군중에 대한 선입견이라든지 그 다음에 관리에 대한 선입견, 이 둘 중 하나에 대한 선입견으로 이제 선입견에 아첨해서는 안 된다. 이 둘 중에 하나의 그런 선입견들에 대해서 어, 치우쳐서는 안 된다. 맨 그런 말입니다. His professional virtue, 교사의 전문적인 virtue, 미덕은 should consist in, 무엇에 있다라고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다시 정리합니다. Consist of, consist in, consist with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consist with 하면은 보통 형용사형으로 많이 적죠. Consistent with, 무엇과 일치하는. 자, 그래서 consist of만 알지 말고 in하고 with도 다 같이 알자 이거예요. 오케이? 자, 안 적은 친구들은 멈추면서 적고, 자, 위로 갑니다. 자, 교사의 전문적인 virtue, 미덕은 뭐다?
자, consist in 어디에 있다. 뭐에? Readiness 준비성에, 그죠? 기꺼이 하는 어, 그러한 정신에 있다. 뭐 하는 것에 대해서? To do justice 공정하게 대하는 것에 대한. 무엇에 대해서? To all sides 모든 측면에, 그죠? Do justice to 무엇에게 공정하게 대하다. 자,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기꺼이 모든 측면에 대해서 공정하게 대하는 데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에 있습니까? Consist in, consist in 병렬이죠. 또 뭐에 있느냐? In은 endeavor, 노력에 있습니다. 교사, 교사의 미덕은 뭐 하려는 노력? To rise above, above 무엇을 넘어서 into 무엇으로 올라서는 노력이 되겠습니다. 자, 무엇을 넘어? Controversy 논쟁을 넘어, 논쟁을 넘어 같이 trouble이 걸려서 C가 나왔다 그러지? 이제 논쟁. 자, 논쟁을 넘어서 논쟁이 일어나려면 당, 한쪽으로 치우쳐야지 논쟁이 일어나지. 뭐로 가야 되나? Region of dispassionate scientific investigation. Dispassionate. Passionate 하면 열정적인 거지. 열정적이면 보통 한쪽으로 치우쳐서 거기에 쏠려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dis가 붙어서 반대. 그쪽으로 한쪽으로 열, 너무 치우치기에 열정하지 않는 거지. 그래서 공정한이라고 외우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케이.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어디 갔지? 오케이. 어, if there, uh, 그렇죠. Region of dispassionate scientific investigation. 자, 공정한 과학 조사의 영역으로, 공정한 논쟁을 넘어서 공정한 과학 조사의 영역으로 이제 올라서려는 그런 노력에 교사의 미덕이 있다. 공정하게 조사하는 데서 교사의 미덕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자, 계속 보시면 자, if there are people, 사람들이 있다면 to whom the results of his investigation are inconvenient. 자, 그의 어, 뭡니까? 그의 교사의 거죠. 교사의 조사의 교, 교사가 조사한 결과가 불편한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자, to whom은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인데 원래 어디 있었습니까? Inconvenient to them. 그들에게 불편하다. 그들에게 불편하다. 이렇게 됐었겠죠. 원래 문장은. 그래서 to them이 to whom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죠. to가 빠지면 안 됩니다. 자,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he should be protected. 교사들은 보호돼야 된대. 교사는 보호돼야 돼. 뭐에 대해서? Against their resentment. 그들의 분노에 대해. 사람들이 분노에 대해서.
뭐 하지 않는다면 unless it can be shown that that 이하라고 보여지지 않는다면. 진주어 뭐? He has lent himself to dishonest propaganda. 그는 그 자신이 dishonest 뭐였습니까? 부정한, 부정한 자, 그러한 propaganda 선전을 선전을 선전에 가담한다라는 것이 뭐에 의해서? By the dissemination of demonstrable untruth. 유포에 의해서. 뭐에 대한 유포? 입증 가능한 뭡니까? Untruth. 거짓에 대해 어, 입증 가능한 거짓을 이제 유포함으로써 일어나는 어, 부정한 선전에 가담을 한다라는 것이 보여지지 않는다면 그들이 분노에 대해서 교사는 보호를 받아야 한다. 그러니까 중립적인 입장으로 얘기한 건데 그것이 만약에 어 뭡니까? 삿대질을 받는다면 그 부분은 보호를 받아야 되지. 그지? 그래서 교사는 특정 입장에 치우쳐서는 안 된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휴, 한 문제만 해도 너무 길죠, 여러분들. 저 복습 좀 잘 해주시고요. 특히 어, 어떤 문장이었습니까? 여기 It should be the business of the teacher 이 부분, 저 병렬까지 들어가는 거 face value까지 있는 거 있죠? 자, 요 문장 좀 잘 봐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 여기 들어간 여기 부분 잘 봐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전체에서 또 빈칸, 빈칸 문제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내용상 중요한 부분도 또 체크를 해주면 좋겠네. should 들어가 있는 부분 알죠? 오케이. 자, 그러면 다음 문제 갑니다. 자, 삼 번. Urgent 하면 긴급한 뜻인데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어, 진료순으로 줄 서세요 얘기했다. 그러면 나가 만약 어, 전 긴급해요. 앞에 새치기 좀 해야 되는데 urgent 긴급해요. 외국인이야. Urgent 긴급해요. 저 이렇게 urgent, urgent 이제 긴급한. 그 다음에 critical goal 중대한 목표. 자, critical 하면은 여러 가지 뜻이 있죠. 그래서 비판적인, 중대한, 이것도 위급한 상태 하면서 위급한 이런 뜻이 있습니다. critical condition이라 해가지고. 그 다음에 enabling goal, 가능하게 해주는 목표, 실행 목표. In the absence of, absence가 부재, 없다는 뜻이죠. 무엇이 없을 경우. Apply, 적용하다, 적용되다, 타동사, 자동사. Commitment, 약속, 헌신. Spirit, 마음, 정신. 바로 그 자세야. That's the spirit. 이렇게 숙어 표현도 있고요.
자, colleague도 한번 외워보겠는데 colleague 있습니다. 씨오엘이 보입니다. 이건 원래는 come이에요. 원래는 뒤에 L이 와가지고 지금 어, M이 L로 바뀐 거 그 형태가 되겠는데요. col이 come이 함께라는 뜻이 보이고 그 다음에 뒤에 league가 보입니다. 리그는 뭡니까? 리그 연합 연맹이죠. 같이 한 연맹, 동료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자원하다 뜻이 뭐냐, volunteer인데요. 발로 뛰어 자원합니다. 발로 뛰어 자원하려면 발로 뛰어야 되죠. 그죠? 그래서 발로 뛰어 자원하다. volunteer 외우기 쉽습니다. 자, fundraiser. 자, 기금 모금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raise라고 하면은 올리다. 두 번째 무슨 뜻이었습니까? 문제 등을 제기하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뜻은 자금 등을 모금하다. 요 세 가지 뜻을 다 외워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모금이라는 뜻으로 쓰였고요. Discipline, 훈련시키다. 자, 우리 제목 문제에서는 뭐로 배웠습니까? 학문이라는 뜻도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 다음에 differentiate, 구별하다, 식별하다. 야, 동의어는 discriminate라는 동의어가 있는데요. 이걸 외울 때 어, 어, 여러 가지 내가 좋아하는 크림이 있는데 여러 가지 요 크림들 중에서 내가 좋아하는 거는 this cream이네, this cream이네. 자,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것을 구별, 식별할 수 있죠. 그렇지? This cream이네. Differentiate하고 동의어입니다. 이거는 different가 들어있으니까 외우기 쉬울 것 같고, allocate는 할당한다는 뜻인데 해보면 all 모두 locate 위치시키다. 모두 어느 자, 어느 부분에 위치시키는 거니까 할당하다. 외우기 쉽죠? 자, 그러면 삼 번 가볼게요. 자, 필자가 주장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when urgent tasks are you facing this week? What urgent task? 자, 이건 뭡니까? 어, 여기 잠깐만요. 자, what이 지금 의문 어, 형용사죠. 그래서 what urgent task를 받아주고 있습니다. 자, 어떤 긴급한 과업들을 are you facing this week? 이번 주에 당신이 직면하고 있습니까? 맞죠? Face, 직면하다는 뜻, 직면하다라는 뜻이죠. Make a list, 리스트를 만들어 보세요. 말이죠. 리스트를 만들어 보세요. 자, 어떤 리스트? 그런 다음 compare that list of urgent tasks. 자, compare A to B죠. A를 B를 비교하다. 당연히 뜻을 알 거고요.
A to B. 어이구야, 잠깐만요. 자, 그래서 위급한 과업에 대한 그러한 리스트와 리스트를 your list of critical and enabling goals, 당신의 중대한 목표, 실행 가능한 목표 리스트와 비교해 보세요. Do you see anything? 자, 뭔가가 보이나요? 어떤 뭔가 resembling a match. Resemble 하면 닮다라는 뜻이고요. 뒤에 a match, match는 성향이 아니고 여기서는 비슷한 것이라는 뜻입니다. 매칭되는 거지. 그지? 뭐 어떤 유사한 어, 비슷한 것, 매치가 되는 것과 닮은 어떠한 것이 있나요? 그래서 resembling a match가 anything을 앞에 뒤에서 수식해주는, 자, 분사 형태, 분사가 앞에 있는 명사 수식하는 거죠. 어쨌든 비슷하게 닮아 있는 그 어떠한 것을 자, 볼 수 있나요? 자, 그러니까 리스트 만든 것하고, 그러니까 처음에 compare 한다 그랬잖아. 긴급한 task 리스트하고 중대하고 실행 가능한 어, 뭡니까, 목표에 대한 리스트를 했는데 그 두 개 중에서 좀 일치하는 것들이 있느냐, 유사한 것들이 있느냐 이 말이죠. Don't be surprised. 놀라지 마세요. If most of the urgent issues on your list, 당신의 리스트에 있는 대부분의 어, 뭡니까, 긴급한 이슈들은, 문제들은, 자, 문제들이 have nothing to do with, 관련이 없다라고 해서 뭐 뭐와 your critical and enabling goals, 자, 당신의 중대하고 실행 가능한 목표와 자, 관련이 없다라는 점에 대해서, 없다면 그것에 대해서 놀라지 마세요. In the absence of serious time management. 자, 심각한 진지한 시간 관리가 없는 상태에서, 그지? 자, it's easy for your days. 자, 뭡니까? It 가주어, to 진주어가 되겠죠. 가주 진주어. 자, 당신의 그런 날들이 뭐하기가 쉽다. To fill up with urgent, 긴급하지만 unimportant activities. 중요하지 않은, 중요하지 않은 활동들로 가득 차기 쉽습니다. 그러니까 긴급하면서도 중요한 걸 해야 되는데 긴급하면서 중요하지 않은 걸 하고 있다는 거지. The same applies to many of the commitments. 자, 이런 같은 상황이 적용되더라. 이때 apply는 자동사로 쓰인 거죠. Apply to. 어디에 적용되는데? 자, 많은 약속, 헌신에도 적용이 되더라. 어떤 약속과 헌신? 명사, 주어, 동사, 목적격 관계대명사죠. make 다 목적 없고. 자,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행하는 make commitments to others죠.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하는, 하는 그런 약속, 자, 그런 헌신, 이러한 것들에도 적용이 될 수가 있더라.
자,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는 약속, 뭐 어떤 마음으로? In the spirit of helpfulness. 자, 도움의 정신으로 다른 사람을 도와줄 때도 이런 부분이 적용이 되더라. Yes, I'll help you with that report. 그래, 내가 그 리포트 도와줄게. You tell a colleague. 당신은 동료에게 말합니다. Yes, I'll volunteer to sell raffle tickets. 어, 나는 그래, 자원해서 raffle ticket 밑에 뭡니까? 경품, 경품 응모권 판매할게. 학교 자금 모금을 위해서. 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얘기를 하면 그래서 commitments like this, 이러한 것들과 같은 약속 헌신은 keep us busy, 우리를 바쁘게 합니다. Without necessarily bringing us together. 자, 우리를 한데 이렇게 같이 모으는 것 없이. 무엇으로? To our higher goals. 우리의 더 고차원적인 더 높은 목표로 우리를 어, 데려가지 않은 채. 자, 그래서 최종 목적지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좀 긴급하면서도 중요한 일들을 하면서 나가야 되는데 중요하지 않은 그런 일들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낭비가 되죠. 그래서 최종적인 목표를 성취하는 데 있어서 좀 방해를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to be an effective time manager. 자, to be 이런 말이 나올 때도 이제 그 우리 정답을 주장을 찾는 데 있어서 중요합니다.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To be an effective time manager. 자, 그래서 효과적인 시간 관리자가 되기 위해서는, 좀 뭐뭐 하기 위해서는이니까 중요한 내용이 뒤에 나오겠지. 자, 그리고 must 말이 나왔습니다. Must. 그래서 잘 봐야 되는 부분이었죠. You must discipline yourself. 자기 자신을 훈련시켜야만 한다. 뭐 하도록? To differentiate. 구별하도록. 뭐와 뭐 사이를. What is urgent and important. 긴급하고 중요한 것과 what is simply urgent. 단순히 긴급한 것 사이를 구별하도록 훈련해야 된다. 이게 중요한 부분이었죠. 그래서 when you recognize that dif- the difference, 당신의 그 차이점을 인식을 할 때 you'll know best, 당신은 가장 잘합니다. How to allocate your time, 당신의 시간을 어떻게 할당할지를 잘 압니다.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 그래서 효과적인 시간을 위해 긴급하면서도 중요한 일을 가려내야 돼, differentiate 해야 된다. 그지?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